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사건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KBS 김용준 기자와 함께 주요 뉴스 정리합니다. 자, 김 기자, 키워드 세 개 가져왔죠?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첫 번째 뭐 여지없이 윤석열 선출로 잡아왔습니다.
네, 네, 사십칠 점 팔오 퍼센트 지지를 받았군요.
조금 전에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당원 투표에서 윤석열 후보가 압도적이었고요. 홍준표 후보가 뭐 여론조사에서 앞서긴 했지만은 결국은 윤석열 후보가 선출됐습니다. 어, 수락연설에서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상식의 윤석열과 비상식의 이재명, 합리주의자와 포퓰리스트의 싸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네, 막판까지 경선 아주 치열했는데 낙선자들은 바로 승복했습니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 검찰총장으로서 문정부와
네, 그 이례적으로 낙선 인사 순서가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얘기를 한 마디씩 하고 갈 수밖에 없었는데 홍준표 후보는 이제 깨끗이 승복하겠다, 앞으로 제 역할 다 하겠다 하셨고, 유승민 후보는 백의종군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원희룡 후보는 최선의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앞으로 바치겠다라고 낙선 인사를 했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여의도 사사건건 코너에서 좀 더 다루겠습니다.
네.
다음 주제는 뭡니까?
다음 주제는 어, 후퇴하지 않도록으로 잡아왔습니다.
후퇴하지 않도록.
네.
뭐가 후퇴하지 않게죠?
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일상 회복을 앞으로 가면서 위드 코로나 국면으로 접어들었는데 이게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지 않기를 바라는 바람으로 후퇴하지 않도록이라고 잡아왔습니다.
네, 사흘 연속 이천 명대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주면 일상회복이 반영되면 더 늘 텐데 어떻습니까?
어, 일단 지금 어, 이천 명대 우리가 나온 거 가지고 약간 좀 또 긴장을 고조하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이게 앞으로 더 늘어날 것이다. 뭐 오천 명 또 혹은 뭐 만 명 이상 가겠다는, 어, 갈 거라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자꾸 이 확진자 숫자에만 연연할 것이 아니라 뭐 방역당국이 여러 차례 밝힌 것처럼 중증 환자 이상을 어떻게 관리할 것이고 앞으로 어, 재택치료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좀 포인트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방역당국이 세 가지를 특히 중요하다고 당부했는데요. 들어보겠습니다.
어렵게 시작한 일상 회복이 다시 후퇴되지 않도록 마스크 쓰기, 주기적 환기, 그리고 적극적인 진단검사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지켜주실 것을 국민 여러분께 거듭 요청드립니다.
네, 완전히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마스크 쓰기, 주기적으로 환기하기, 그리고 진단검사 적극적으로 받아달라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네. 네.
어, 당국이 수도권 중심으로 병상 확보 행정명령도 발동했군요.
그렇습니다. 그 확진자가 하루에 칠천 명이 나오더라도 대응이 가능하도록 수도권 지역의 병상 확보 행정명령을 발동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니까 비상 상황까지 염두에 두고 우리가 준비를 하자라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하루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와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까지 병상을 확충해 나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다행스러운 소식도 있네요. 백신 접종 완료자가 칠십육 퍼센트를 넘었군요.
그렇습니다. 그 칠십육 퍼센트 넘은 상태인데 그와 반대로 이제 돌파 감염도 좀 증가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걱정인데요. 그래서 추가 접종에 대한 얘기도 나옵니다. 특히나 이제 고령층에 대한 추가 접종 시기를 좀 앞당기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것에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예외적으로 감염 취약시설 그리고 다중이용시설, 의료기관 등에 있는 집단 감염 발생 우려가 있거나 또 해외로 나가거나 뭐 입원 치료 등의 개인 사정이 있는 경우는 육 개월 기준으로 사 주 전부터 백오십이 일 전부터 추가 접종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돌파 감염 계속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네.
네. 대상이 되시는 분들은 돌, 그 추가 접종도 빨리빨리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저도 다음 주에 추가 접종 받는데 좀 준비해야겠습니다.
네. 마지막 주제는 뭡니까?
마지막 주제는 아, 이심도 사형으로 잡았습니다.
네. 아, 정인이 학대에서 숨지게 한 계모 이야기군요.
그렇습니다. 어, 검찰은 이번에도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아, 함께 기소된 남편에게도 일 심과 마찬가지로 징역 칠 년 육 개월과 취업, 취업 제한 등을 구형했고요. 검찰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그 스스로 방어하기 어려운 십육 개월 아이를 상대로 한 범행이라는 점에서 죄질이 크고 반사회적이다. 범행의 횟수와 결과와 중대성을 비춰봤을 때 엄벌의 청이 마땅하고 피고인에게는 영원히 사회와 격리되는 극형이 선고돼야 한다면서 무기징역은 이를 온전히 대체할 수 없고 참혹한 범죄를 저지른데도 피고인이 진지한 참회나 반성을 하고 있다고 보기 어렵다 했고요. 장 씨도 최후 진술에서 모든 잘못을 인정한다고는 했지만 항소를 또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뒤늦게 죄를 인정하고는 있네요. 항소심 선고는 언제쯤 나올까요?
어, 이번 달 말일쯤인 것 같습니다. 이십육 일 오전 열 시 반으로 일단 잡혔는데요. 장 씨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심 모두 정인이를 학대했다는 사실은 인정하지만 살해의 고의성은 없었다고 계속 줄곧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든 형은 좀 줄여보겠다 이런 의지도 좀 보이네요.
네,
계모라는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어쨌거나 학대 피해자가 더 나오지 않도록 우리가 사회 안전망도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